못 가요, 못 가요. 오, 뭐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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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오, 꽤 큰데? 오! 네, 안녕하세요. 찌리찌리 쯔리박입니다. 예, 요즘 제가 가는 데마다 조과가 너무 거지 같아갖고 그나마 제일 오기 편하고 제일 만만한 을왕리 해수욕장에 또다시 나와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습해서 그런가 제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아, 조금 힘드네요. 그래서 오늘 방송에 집중하기보다는 낚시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멘트가 많이 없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예, 입질. 아샤. 아, 첫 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꽤 묵직한데. 못 가요, 못 가요. 오, 뭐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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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오, 꽤 큰데? 오, 오, 대박. 오, 와, 좋습니다. 아, 첫 수부터 놀래미 두 마리가 역시 을왕리는 놀래미 밭이네요. <laughs> 대박입니다. 어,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데요. 그래도 예, 매운탕 거리는 될 것 같아요. 어우, 보십시오. 오, 꽤 큽니다. 아, 오늘 아이스박스 안 갖고 왔는데, 아, 젠장. 이런 시대. 예, 지금 사이즈가 한, 한 십팔? 이런 십팔. 예, 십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요게 조금 작은 놈이고. 이야! 예, 요거는, 예, 요것도 한 십팔 되겠네요. <laughs> 이런 십팔. 예, 그래도 아까 거보단 조금, 예, 빵이 좋습니다. 예, 요놈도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샤! 네, 다른 건 모르겠고 제가 을왕리 올 때마다 을왕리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낚시가게에서 항상 지렁이를 사는데 이 집 지렁이가 엄청 대박입니다. 예, 빵도 좋고 엄청 신선합니다. 예, 요거 찌개 끓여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농담입니다. 예, 달려있는 것 같아요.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! 아, 시대, 안 돼! 그렇지! 어우, 요번에도 조금 묵직한데요? 아, 에, 뭐, 어우, 보드를 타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에, 요번에는 쬐깐한, 쬐깐한 놀래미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아, 젠장. 아이씨. 예, 아까 그만한 사이즈의 놀래미가 올라왔는데, 지금, 아, 밑에 터졌네요. 아, 젠장아. 예, 어? 아까 그놈인가? 사이즈가 똑같아요. <laughs> 예, 요놈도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야야야야야. 야!
아, 지금 다른 건 다 좋은데 물이 너무 빠르게 들어오고 있어서 아, 점점 뒤로 자리를 옮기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, 엄청 불편합니다. 예, 한두 번만 더 던져보고 예, 이동 안 해도 될 만한 포인트를 찾아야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발판이 안전한 곳으로 포인트를 이동했습니다. 그리고 관광객분들이나 낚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을왕리에서 가장 조심해야지 될 주의사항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다리 보이시죠? 예, 요 다리 보이시죠? 예, 요 다리를 건너면 저기 지금 여기선 안 보이는데 을왕리 갯바위로 갈 수 있는 곳으로 연결되는 다리거든요. 예, 근데 물이 이렇게 빠르게 차는 상황이면 요 V자로 꺾인 요 부분이 물에 다 잠겨버립니다. 이 다리 자체가 물이 찰랑찰랑하게 잠기기 때문에 어, 물이 들어올 때는 절대로 이 다리를 건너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, 이거 황천길 건너는 다리예요. <laughs> 예, 보이시죠? 위험 고립사고 발생지요. 예, 제가 저번에 어, 물이 여기까지 차는지 모르고 낚시를 계속하다가 어, 잘못해서 지금 이 뒤에 야산 보이시죠? 이 야산 어, 보기보다 꽤 높습니다. 이 야산을 저기 건너편 끝에서부터 이렇게 넘어서 넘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건너왔는데 예, 죽을 뻔했습니다. <laughs> 예, 장난 아니에요. 여기 길이 있는 산이 아닙니다. 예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달려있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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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이둥이 망둥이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아, 드디어 망둥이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둘 다. 이게 또 고만고만하네요. 에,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, 으쌰. 오, 좋습니다. 아샤! 이게 이런 씨. 에이. <laughs> 네, 여러분. 한, 어휴! 아샤! 아이, 좀 사이즈 되는 것 좀 올라와라. 아이, 젠장할. 아, 뭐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또 손가락만한 망둥이가 보드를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, 빠졌다. 오, 빠졌습니다. 네, 네, 여러분, 오늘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. 네, 오늘 사이즈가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 그래도 마리수는 많이 잡았습니다. <laughs> 네, 역시 을왕리는 배신하지 않습니다. 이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봐요.